아, 5위네. 와일드카드야? 풀플레이를 해야 되나? 아니야. 풀플레이 너무 빡세. 아, 지는 거 아니야 이거? 아, 9회 초인데?
9회
9회 초 한화
와일드카드인데?
한화 이글스의 공격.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5번 타자,
선두 타자는 최진행 선수입니다.
2할 4푼 9리에 12홈런 쳤어요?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아니, 시즌 그냥 저기 심을 돌렸는데 최진행답게 기록을, 예. 이거 고증이야?
초구 밀어친 타구
아씨.
2루수 1루로 1루에서 아웃. 1사의 주자 없습니다.
6번 타자 포수 최재훈.
타석에는 최재훈 선수입니다.
어떡하지?
초구 오!
몸에 맞았어요. 몸에 맞았어요.
못 맞는 볼.
누구야 다음?
7번 타자
1사 주자 1루.
아, 터크먼.
타석에 등번호 12번 선수입니다.
야, 무슨 1할 6푼 3리야. 뭐야?
직전 타석에 2루타가 있습니다.
이게 야구 선수야?
타임이 요청됐습니다.
이거 후보 뭐야? 예, 순철이 형 믿어보겠습니다.
한화 이글스 타자 교체입니다.
대타 이성곤 선수입니다.
대타 이성곤.
아, 포스, 아닌데, 포스, 야, 한 번도 안 나왔네?
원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감독이 누구길래 대타를 안 쓰냐?
초구 갑니다. 초구 스트라이크.
아씨.
주자는 1루. 2구째
아!
받아쳤습니다. 투수가 잡았어요.
아, 2루 보냈어.
1루로!
2루 보냈어. 다음 누구야?
득점권 상황에서
8번 타자
장운호야?
장운호 선수입니다.
아씨, 제일 약한 앤데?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투아웃 주자는 2루입니다.
아, 타순이 이래. 아씨.
타임이 요청됐습니다.
잠깐만요. 아, 교체가 안 되네, 또. 아, 어떻게, 장운호로 정우영 공을 어떻게 쳐?
투아웃의 주자는 2루. 잡아당긴 타구는 왼쪽!
아,
3루수 잡고 1루 송구!
한가운데인데, 씨.
1루에서 아웃!
잠깐만, 9회 말에 점수 내면 끝난다.
결국 1대1의 균형을 깨진 못했습니다.
우리 투수 누구지? 막아야 되는데.
9회 말로 갑니다.
9회 말 LG
막아야 돼.
9회 말
유강남.
트윈스의 공격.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우리 누구야? 장민재야?
8번 타자
교체 좀 해보자.
타자는 8번 타자 유강남
포수
이거 막으면 연장 가능성 있거든요?
선수입니다.
합쳐야 되겠다.
한화 이글스
9는
이런 걸 강재민 나가야지.
투수 교체입니다.
한화의 세 번째 투수 강재민 선수입니다.
투수 강재민.
이런 걸 강재민이 해야 돼. 오늘 뽑았잖아. 몸쪽으로 하나 주자.
초구입니다. 초구 당깁니다.
파울이야.
초구는 파울입니다.
오케이. 다음에는 살짝 슬라이더. 살짝 유인구로다가.
밀어냈습니다.
그렇지.
선 바깥쪽입니다.
자.
파울.
아니야. 잠깐만.
참 어려운 코스를 커트를 잘 해내고 있습니다.
기다려, 기다려. 아니야. 아니야, 나 갈 수 있어. 나 갈 수 있어. 준풀 갈 수 있어. 나 준풀 갈 거야.
몸쪽 깊게 하나 붙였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지금은 볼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지금 여유 있게 골라내고 있습니다.
갑자기 근데 이 노래 왜 나왔지? 와, 나이스!
스윙 인정되지 않습니다.
아, 뭐야!
투볼 투 스트라이크.
이게 볼이야! 아씨. 아, 뭐야, 이마트잖아.
5구 땅볼 파울입니다.
아, 파울이야. 아, 미치겠네, 진짜. 유강남 뭐야?
그렇지!
몸쪽에 들어옵니다. 삼진.
지금 같은 공은 정말 좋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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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1번 타자 중견수 박해민.
아, 지금 주자 1로 나가서 박해민이야. 계속 투수는 강재민.
원아웃에 주자는 1루.
나 준풀 나가야 된다.
초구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몸쪽 예리하게 꽂습니다.
아씨, 이마트 혹시 쓰고 다음 쓰기야 다음 상대?
번트 자세입니다.
아, 뭘 번트야.
백입니다.
아, 똑바로 안 해?
스트라이크 2.
좋은 투구입니다.
자, 일단 포심 한번 높은 쪽으로 하나 주고요.
3구째.
위협적으로다가.
이 공 바라봅니다.
야, 와, 진짜 혼란하다, 혼란해.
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강재민 선수입니다.
지금도 볼이 됐습니다만 상당히 예리한 코스였어요.
야, 방망이 한번 내자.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 낮은 공을 받아 때렸고 잡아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어, 은원이 좋아.
2번
어우, 나 이거 뺄라 그랬는데.
이 수비 하나가 전체 경기 흐름을 다 뒤바꿔 놓을 수도
아, 감사합니다.
문성주.
있겠는데요.
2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 초구 때렸습니다.
오케이, 범타야, 범타.
스트라이크 내려옵니다.
범타야. 잡아! 오케이, 됐어.
최진행이 처리합니다.
연장이야.
잔루 1루 공수교대.
어, 씨. <laughs> 누구 노래예요, 이거? 자, 나가자. 은원아. 아, 아니다. 어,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 잠깐만, 이거 번트 되자.
1번 타자
1번 타자 하주석 선수입니다.
하주석인데,
직전 타석에 3루타가
하주석.
이거 번트 되자.
있습니다. 노아웃 1루 찬스.
하주석, 김태균, 노시환이거든요? 번트, 번트.
번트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번트 됐습니다. 투수 잡고 2루로 2루에서 아웃.
와, 씨.
LG 트윈스 투수 교체입니다.
투수 교체를 하네요.
마운드는 이제 이정용 선수입니다.
투수 이정용.
아, 이게. 자, 일단 그래도 정우영을 내렸어요. 자, 이정용, 이정용. 자, 김태균이야. 자, 이제 우리를 구해줄 거야.
원아웃 1루.
근데 김태균 얼굴이 김태균이 아닌 것 같은데? 잘못 봤나? 김태균? 한화의 김태균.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 변화구 스트라이크.
저렇게 바깥쪽으로 제구가 되어줘야 타자의 시선을 흐트러 놓을 수가 있는 것이죠.
아.
높았던 2구째. 볼 카운트 1-1. 툭 갖다 맞춥니다. 2루수가 잡아서 2루부터 선택해서 2루에서 아웃!
자, 잠시만. 아, 이거 좋죠. 예. 제가 이 노래를 되게 많이 들었어요. 잠실구장에서. 아, 11회 초 다시. 한화가 많이 져가지고.
타석의 5번 타자 최진행 선수입니다.
치즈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노아웃 주자 1루입니다.
지금 주자 누구죠?
초구 갑니다.
아주 신중하게 하자. 갔다! 그렇지!
잡아당겼습니다.
오케이!
좌중간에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실투, 실투. 아, 번트, 무조건 번트야.
1루 주자는 2루까지. 득점권 상황에서
6번 타자 포수
자, 최지훈 번트.
최재훈 선수입니다.
최재훈.
직전 타석에서 몸 맞는 공을 얻어냈습니다.
노아웃에 1, 2루를 만들었는데 여기서 반드시 득점으로 연결을 시켜야 합니다.
투수가 잡아서 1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생번트 성공.
이겼어.
1사의
7번 타자
우승이야.
주자는 2명.
아, 이시원이네?
타석의 7번 타자 등번호 34번 선수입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능력치가 53이지만 할 수 있어. 얘 저기 트레이드 되지 않았나?
초구 갑니다. 초구 때렸는데요.
한가운데!
안타가 됩니다.
좋은 타격을 했죠.
자, 이제 막아야 돼. 됐어, 이제 2점이야.
적극적으로 노린 게 딱
나 준풀 갈 거야.
8번 타자
걸려들었거든요.
자, 장운호.
우익수 장운호.
원아웃 주자 3루와 1루.
감사합니다. 자, 장운호.
타석의 8번 타자 장운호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초구 공략. 초구 공략. 아.
초구부터 배트를 내보고 있습니다만 파울.
어려운데 커트를 잘했습니다.
2구는 변화구로 카운트를 뺏어옵니다. 스트라이크 2.
일단 유리한 고지를 점령을 했어요.
가자! 그렇지!
볼 타구 안타입니다.
됐다. LG 무너졌다.
저 코스면 거의 완벽하게 들어갔다고 봐야 되거든요.
예, 투수 교체 이정용으로 잘못했다고 감독님 이제 청문해야 돼.
그런데 깔끔하게 타이밍을
LG 트윈스
이 정도면.
놓쳤습니다.
투수 교체입니다.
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
예, 감독님 무조건
투수
마운드에는
욕먹는다, 지금 이 상황이면.
김진성.
김진성 선수입니다.
아니야, 아니야. 준풀 갈 거야. 아니, 막을 수 있어요. 예. 아, 김진성.
주자 1, 3루.
아, 김진성이라니.
초구
어휴.
몸쪽에 볼 원볼.
11회 말, 아이, 2점이면 충분히 막지.
너무 깊었어요.
아직 끝나지도 않았어, 심지어. 왔구나! 아이고, 파울이네.
라인 밖에 떨어집니다. 파울.
타이밍이 빨라서 힘을 실지 못했어요.
바깥쪽 볼입니다.
뭐야, 이런 거 잘 고르지.
투볼 원 스트라이크.
스코어링 포지션에 주자가 있기 때문에 매우 조심스럽게 코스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아!
라인 바깥쪽에 떨어졌습니다. 5구 때립니다.
공 잘 던지는데요? 코스 좋은데?
파울이 됩니다. 6구째
없어, 그런 거!
때립니다.
오케이. 아, 잡았네.
좌익수 잡았습니다.
자, 일단 3대1로 됐고, 윤규진이에요. 마무리, 우리 마무리 윤규진이에요. 한화 순혈팀입니다. 윤규진 얼굴이 왜 이래, 근데? 윤규진이 아닌데?
투아웃의 주자는 1, 3루.
자, 박해민. 아까 번트 될라 그랬죠. 투아웃, 잠깐만. 투아웃의 주자 1-3루. 야, 어지간한 거 그냥 줘도 돼. 맞춰 잡아, 맞춰 잡아.
초구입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오케이. 아, 근데 마무리 투수 이게 공이 느려서 되겠어요?
빠른 볼이 좋습니다. 아마 타자들도 그렇게 느낄 거예요.
강하게 돌려봤는데 스윙 스트라이크.
그렇지!
스트라이크 2.
좋은 포크볼이네요.
좀 너무 느린데요? 예. 자.
빠졌습니다.
아, 너무, 너무 빠졌어.
1앤
너무 빠졌어.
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요.
예, 확실한 건 윤규진은 정말 아니에요. 예.
4구째 때렸습니다.
연규진 정도, 연규진.
오, 그렇지! 준플 간다 그랬잖아, 여러분.
좌익수 잡았습니다. 오늘 경기 한화 이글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LG쯤이야. 잠깐만. 5위면은 두 경기 아니야?
지금부터 와일드카드 결정전 LG 트윈스와 한화 이글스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잠실 야구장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맞네, 두 경기지, 5위면. LG 또 이겨야지. 우리는 지면 끝이고. 자, 킹엄.
도움 말씀에는 이순철 해설위원 함께하겠습니다.
준풀이 누군지 모르겠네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LG의 선발 투수.
아, 풀 넣고 10승 2패예요? 아, 그러니까 5위, 내가 5위였다는 걸 지금 알았어. 투수전이에요. 우리 킹엄 만만치 않습니다. 지금은 없지만. 지금 미국 갔어요. 아, LG 3대 0. 타임. 아이씨. 아니, 그냥 이렇게 지게 하이라이트인데. 아니, 하이라이트인데 뭐가 하나도 안 나오고 이렇게 끝나면 어떡해. 뭐 중간에 뭐 이렇게 9회나 8회나 좀 기회라도 주든가. 이거 이렇게 끝나는 게 어딨어. 이런 북산 엔딩이 어딨어요. 한 타석도 못하게 하고. 어이, 뭐냐? LG 잘하네. 아, 진짜 북산 엔딩인데? 뭐, 아, 나 씨. 너무 어이없네.